안녕하세요. 외도로 인해 협의 이혼을 준비 중이신 한 분의 사례를 바탕으로 이혼과 상간남 소송에 대한 법적 절차와 궁금증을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비슷한 상황에 놓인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결혼 15년 차인 아내의 외도로 인해 협의 이혼을 진행 중인 한 의뢰인의 사연입니다. 아내는 두 명의 상간남과 관계를 맺었으며 각각의 상황이 다릅니다. 상간남 1 같은 직장 동료로 약 1년 이상 관계를 유지. 미혼 남성. 상간남 2 아내가 금전 문제로 만난 남성으로 약 1,500만원가량의 금전을 제공받음 가정이 있는 기혼자. 현재 이혼은 협의 이혼으로 진행 중이며 상간남들에 대한 소송도 별도로 진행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히셨습니다. 또한 상간남 2와 관련된 사기죄 여부, 아내의 처벌 가능성, 위자료 분담 문제 등 여러 질문을 주셨습니다. 협의 이혼과 상간남 소송은 별개로 진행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협의 이혼은 부부간의 합의로 혼인관계를 정리하는 것이고, 상간남 소송은 제3자의 불법행위로 인해 발생한 정신적 고통에 대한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민사소송입니다. 두 절차는 독립적으로 진행되며 서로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즉, 협의 이혼을 통해 아내와 위자료를 합의하셨더라도 상간남들에 대해 별도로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상간남 1에 대한 위자료 소송 어떻게 진행되나요? 상간남 1과 이미 직접 대화를 나누셨고 합의금으로 3천만 원을 요구하셨다고 하셨습니다. 만약 상간남이 이를 거부하거나 부당하다고 주장할 경우 민사소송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소송에서는 다음과 같은 점들을 입증해야 합니다. 외도 사실. 외도로 인해 본인이 받은 정신적 피해 위자료 금액은 법원이 판단하며 보통 외도의 기간, 관계의 정도, 피해자의 고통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합니다. 일반적으로 한국에서의 위자료 액수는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 사이지만 3천만 원은 비교적 높은 금액으로 보입니다. 상간남 2는 금전거래가 있었던 점에서 특수한 상황입니다. 아내가 빚 문제로 금전을 받았고 상대방은 돌싱이라고 속였다고 하셨습니다. 상간남 2 역시 불법행위로 인해 정신적 피해를 유발한 만큼 위자료 청구가 가능합니다. 계좌이체 내역과 금전거래에 대한 증거가 있으니 이를 바탕으로 소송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사기죄는 형사소송에 해당하며 상대방이 아내에게 금전을 제공한 행위가 기망을 통해 이루어진 것인지가 쟁점입니다. 만약 아내가 상대방을 속여 돈을 받았다면 사기죄가 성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경우 아내가 벌금형이나 징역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기죄와 관련된 처벌 수위는 피해 금액과 사건의 경중에 따라 다르며 보통 벌금형은 수백만 원에서 시작하고 심각한 경우 징역형까지도 가능합니다. 다만 이는 법원의 판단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소송 중 상대 주변에 알리거나 시위를 하면 처벌받나요? 네, 처벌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대방의 외도 사실을 주변에 알리거나 시위를 통해 공개적으로 비난하는 행위는 명예훼손죄나 모욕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실을 말했더라도 상대방의 명예를 훼손할 의도가 있었다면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벌금형은 보통 수백만 원 수준이며 심각한 경우 징역형도 가능합니다. 특정 사실이 아닌 단순히 모욕적인 표현을 사용한 경우에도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벌금형은 보통 100만 원에서 200만 원 수준입니다. 따라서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법적 절차를 통해 해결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상간남과 아내가 위자료를 반반 부담한다는 말이 맞나요? 법적으로 상간남과 아내는 공동불법행위자로 간주됩니다. 따라서 위자료는 두 사람이 함께 책임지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부담 비율은 법원의 재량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외도로 인한 이혼과 소송은 감정적으로나 법적으로 매우 복잡한 과정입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법적 절차를 따르고 증거를 잘 준비한다면 원하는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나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